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이번에 구입을 한 신제품 카플레이 모니터죠. 단독 소개를 해드린 제품으로 십일 점 사 인치형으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앞선 카플레이 모니터에 비해 높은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서요. 한층 더 또렷하고 선명한 화질 갖추고 있습니다. 모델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 엘디더블유에스 지원 차이가 있습니다. 전방 포케이 녹화와 여러 편의 기능 찾으신다면 에이치 칠십 프로 모델 사셔야 하고요. 카플레이 또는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만 쓰신다면요. 에이치 칠십 모델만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In-cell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개선되면서 해상도가 확 높아졌고요. 화질이나 색감이 달라져 한층 더 따뜻한 색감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영 점 일 인치 커졌지만 십일 점 삼 인치와 십일 점 사 인치의 차이 거의 없습니다. 앞서 출시한 모델과 달리 다시금 보면 측광 포트 위치하고 있어서요. 연결성도 좋아진 가장 큰 십일 점 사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넘버 이. 상당히 독특하고 여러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에어마우스입니다. 일반적인 무선 마우스 형태를 갖추고 있으면서요. 터치패드 조작만 가능한 그립 분리가 가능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여기에 레이저 포인트, 리모트 컨트롤, 녹음 기능을 물론이고요. Intelligence voice control까지도 지원을 합니다. 여러 환경에서 하나의 에어마우스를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데요. 일반 마우스 혹은 에어마우스 형태, 터치패드로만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활용에 따라 레이저 포인트와 녹음까지 가능하기 때문에요. 하나로 올인원 사무 환경에서 다양하게 두루두루 쓰기 좋겠더군요. 개별적으로 최소 다섯 개의 제품을 사용해야 했다면요. 해당 제품 하나로 모든 것을 커버할 수 있는 독특한 컨셉의 제품입니다. 넘버 삼. Qingping 공기 모니터링 투는 실내 환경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곱 가지 요소 측정 기능을 갖춘 고성능 스마트 디바이스입니다. 온도, 습도, 씨오투, 피엠 이 점 오, 피엠 십, 이티브이오씨, 그리고 소음 레벨까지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 인치 아이피에스 터치스크린은 밝기 자동 조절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각 지표 아래에는 직관적인 컬러 인디케이터가 있어 현재 공기 상태를 바로 파악하기 쉽습니다. 피엠 센서는 팝업 방식으로 쉽게 교체 가능해 장기간 사용에도 유지보수가 편리하며 고급 multimode 보정 알고리즘을 통해 신뢰도 높은 결과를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연동으로 Qingping 플러스 앱 또는 샤오미 미홈 앱을 통해 원격 상태 확인, 과거 삼십 일 데이터 추출, 알람 설정 등이 가능하며 오티에이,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지원됩니다.
넘버 사. 로지텍 지슈라와 흡사한 디자인의 지슈라, 짱슈라 제품입니다. Rawm으로 가격 대비 지슈라보다 훨씬 더 좋은 스펙 보여줘요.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하며 피에이더블유 삼구오공 프리미엄 센서 탑재했고요. 노르딕 오이팔사공 칩 탑재, 에이케이 지원 및 hot swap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스펙적인 면에서 최상위 플래그십 수준 보여줍니다. 삼만 디피아이 지원하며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 지원합니다. 오십오 그램으로 가벼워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무리 없겠네요. 중국산 마우스의 스펙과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발전이 빠른데요. 무선 환경에서도 충분히 유선 못지않은 gaming 환경 제공합니다. 여기에 hot swap 스위치 제공해 원하는 클릭 스위치를 자유롭게 교체하세요. 키보드만큼 마우스 시장에서도 플래그십 제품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넘버 오. 프라모델 샌딩기로 유명한 DSPIAE 소개해드려요. 디자인, 기본 tool 제공에 따라 상품이 다양하게 존재해요. 필요한 상품 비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용도로요. 미세 sanding이 필요한 프라모델 조립이나 쓰리디 프린터 출력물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사포가 필요한 환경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매끄럽지 못한 부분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용도로 써요. 실사용이 무궁무진한 제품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활용성 좋아요. 전용 케이스에 샌딩기와 여러 종류의 sanding head 함께 보관할 수 있어 사용성의 편의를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하며 완충 시 최대 백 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넘버 육. 무료 화쇼타드 기능을 한 곳에 합쳐놓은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쓰리 in one 형태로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충전을 지원하는 구조인데요. 여기에 블루투스 스피커와 LED 디스플레이까지 탑재했네요. 알람 기능까지 포함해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전면엔 백십 알지비 라이트 픽셀 그래픽을 지원해서요. 여러가지 픽셀 아이콘이나 이미지를 꾸밀 수 있고요. 블루투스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 자체 사운드 출력 지원해요. LED 스크린 통해 알람 설정도 지원합니다. 스마트폰 십오 와트, 이어폰 오 와트, 애플워치 이 점 오 와트 출력 지원합니다. 최근 디자인을 갖춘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다른 기능까지 추가한 가성비 뛰어난 모델입니다. 넘버 칠. 충분히 수요가 있기에 작은 크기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늦게 등장을 한 십오 점 육 인치 스마트 티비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Bimawen 제품으로 십오 점 육 인치의 구글 티비 오에스 탑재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삼백 칸델라 논터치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이 퍼센트 엔티에스씨, 구십오 퍼센트 디씨아이피 쓰리 지원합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 휴대용 모니터 백 헤르츠, 구글 티비 모드 육십 헤르츠 지원합니다. 구글 티비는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티에프카드 슬롯 제공하고요. 영상 시청용으로 태블릿보단 큰 화면으로 써요. 휴대용으로 놓고 사용하기에 훨씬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제품이 크거나 부담스럽다면요. 좀 더 저렴한 십오 점 육 인치 구글 티비 휴대용 모니터 사용해보세요.
넘버 팔. 많은 노트북들이 이더넷 포트를 제공하지 않는데요. 얇고 슬림하게 만들다 보니 이더넷 포트가 가장 큰 제약이었죠. 그래서 유에스비 형태의 이더넷 어댑터를 제공하지만요. 원가 절감을 위해 그마저도 최근엔 제공하지 않는 추세가 되었습니다. 케이블 형태의 제품이 아닌 젠더 형태의 이더넷 포트입니다. 유에스비-C 포트에 장착한 후 이더넷 케이블을 연결만 하세요. 유선으로 인터넷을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백 메가 속도와 기가 속도 상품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가격 차이는 크지 않기에 기가 이더넷 어댑터 구입을 추천합니다. 무선 속도가 느리거나 어쩔 수 없는 유선으로 사용할 때가 있어요. 이런 젠더 형태의 액세서리 하나 가지고 있으면요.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이더넷 포트 젠더입니다. 넘버 구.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TOWNEW T one S예요. 현재도 두 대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스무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점 오 리터 공간을 제공해 이십 리터 재활용 봉투에 옆으로 돌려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넘버 십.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엘이디 조명이에요. 샤오미 미지아 엘이디 무선 조명으로 써요. 책상 위에서 간이 조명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헤드 분리형으로 집게발을 장착해 여러 곳에 고정해서도 써보세요. 또한 직접 들고 플래시 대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보통 이런 형태의 제품은 간접 조명으로 많이들 이용하는데요. 침대 주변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디자인 보여줍니다. 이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 밝기 십 퍼센트에서 최대 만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알에이 구십 수준으로 색조명도 왜곡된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요. 편안한 조명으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줘요. 오천 케이부터 이천칠백 케이까지 사 단계 조절 가능합니다. 형광등보단 이런 제품으로 간접등 형태로 여러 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의 편안함이나 무선으로 공간 활용까지 뛰어나 두루 사용하기 좋습니다. 넘버 십일. 샤오미 올인원 로봇 청소기와 거의 흡사한 스펙의 제품이네요. JONR P 십 PRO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가격 저렴한 금액대의 올인원 형태의 제품입니다. 팔천 파스칼 흡입력 갖추고 있고 샤오미 미오맵 지원합니다. 확장형 물걸레 시스템 탑재했고 에어플로우 롤러 브러쉬 채용했습니다. 라이다 센서 탑재해 효율적인 청소 도와줍니다. 자동 물걸레 세척과 열풍 건조 기능도 제공하고요. 사 리터 물탱크로 한 번에 여러 번 물걸레 청소 가능합니다. 또한 카펫 청소 시 자동 물걸레 리프팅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요. 현재 가격대의 올인원 로봇 청소기 중에선 기능면에서 꽤나 훌륭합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스펙 갖춘 JONR 로봇 청소기입니다.
넘버 십이. 로봇 청소기로 유명한 IMOU 제품인 태양광 보안 카메라예요. 투 케이 해상도 지원하며 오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 채용했고요. 보안 카메라 자체에 내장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서요. 자체 태양광으로 충전하며 작동할 수 있는 구도 갖췄네요. 보안이 필요한 여러 환경에 거치하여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이피 육십육 광수 등급 갖췄고 풀 컬러 야간 투시경 기능 갖췄습니다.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통해 최대 백이십 일간 사용 가능하고요. 유에스비-C 통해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배터리 모니터링 가능한 전용 앱 지원하고 있어서요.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배터리 사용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 와트급 태양열 판넬 제공해 배선 없이 설치해서 사용해보세요. 보안 카메라 설치할 때 전기를 끌어와야 하는 불편함 있지만요. 간편하게 태양열과 유에스비-C 포트로 편하게 이용해보세요. 넘버 십삼. 요즘 많은 브랜드에서 출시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Baseus 카플레이 박스 제품입니다. 유선만 지원하는 차량 카플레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네요. 참고로 안드로이드 오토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만듦새도 우수한 형태의 외형 갖추고 있네요. Plug and play 방식으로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만 하세요. 유선만 지원하는 차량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Voice assistant, dual screen, 설정 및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모두 이용 가능하며 차량 시동과 함께 자동으로 켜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제품군들이 많고 저렴한 모델도 많은 제품입니다. 유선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넘버 십사. 가로 형태의 멀티 도킹 스테이션이 아닌 수직형 제품입니다. 모니터, 맥북, 맥미니, 일반 노트북을 비롯해서요. 다양한 제품을 수직 형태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도킹 스테이션으로 갖출 수 있는 모든 기능 갖추고 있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C, 유에스비-A, 이더넷 포트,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 제공합니다. 여기에 후면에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슬롯도 갖추고 있기에요. 외장하드 기능까지 갖춰 올인원 형태로 사용하기 좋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다양한 두께의 디바이스 거치 가능하도록 유동적인 그립 디자인 갖췄습니다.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제품이기 때문에요. 부족한 포트를 활용할 때 덕지덕지 케이블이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데요. 깔끔한 수직형 도킹 스테이션에 거치한 후 다양한 포트 활용해보세요. 공간 활용과 거치 기능, 그리고 깔끔한 책상 공간까지 만들어줍니다. 넘버 십오. 일상생활용품으로 꼭 필요한 필수 제품이죠. 사 볼트 끝판왕인 웍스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샤오미를 비롯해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이 많은 시장이기도 합니다. 브랜드를 보고 검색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샤오미 추천을 많이 하는데요. 이 분야에서 끝판왕이라 평가받는 모델로 웍스 제품입니다. 더블유엑스 이사이 모델로 사볼 중에서 가장 좋은 성능과 기능 갖춘 모델입니다. 칠 단 토크로 노트북, 시계, 안경, 스마트폰과 같은 미세 작업부터요.
드릴, 나무, 가성에서 못을 박을 때나 일반적인 환경까지 대응합니다. 사 볼트 제품으로 휴대성도 좋고 다양한 비트 제공해 웬만한 작업 다 가능합니다. 전원 슬림 버튼 채용, 안정적인 그립감, 비트가 빠지지 않도록 퀵 chuck 채용 등 정방향과 역방향 스위치로 간편하게 작동하고요. 자동으로 작동 시 LED 플래시 가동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장점이 참 많은 모델이며 사 볼트 제품 중 가장 좋은 스펙 모델입니다. 넘버 십육. 레노버 샤오신패드 플러스 십이 점 칠 인치 태블릿입니다. 십이 점 칠 인치 제품으로 글로벌롬 적용된 상품입니다. 디멘시티 칠공오공 에이피 탑재되어 있고 갤럭시 에스 나인 에프이 수준과 비슷한 성능 갖췄습니다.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인치보다 저렴한 금액 유지하고 있고요. 고사양의 태블릿이 아닌 큰 화면이 필요하시다면 이 제품도 꽤나 괜찮습니다. 와이파이 육 지원, 블루투스 오 점 일 제이비엘 쿼드 스피커 돌비 애트모스 지원합니다. 십삼 메가와 팔 메가 카메라 탑재되어 있네요. 만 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 pogo pin 장착되어 전용 키보드 장착도 편리합니다. 대화면의 안드로이드 기반 태블릿 중에선 가성비 현재로선 좋습니다. 특히 십이 점 칠 인치라는 큰 화면으로 영상 시청에 탁월한 가성비 보여줍니다.